이거 몇 평이에요?
뭐 살아남는데?
알솎이를 다 했어 거의.
혼자 알솎이 해. 어?
어, 있자.
너 해라 이거.
딴 밭에 있어요, 딴 밭. 딴 밭에 순 따러 가고.
혼자서 하고 있었어요?
응, 응. 딴 밭에 가 있어요, 딴 밭에.
<laughs>
아니, 안, 안 찍어도 막 잘라.
괜찮냐.
응.
아이, 손이 빠르다, 야.
응?
음.
손이 빠르네.
손 빨라요?
가위 댄다.
근데 우리 공선하다 보니까요.
네.
이거 이거 길잖아요 지금 꼭지가.
응, 응, 응. 보기 싫다고.
그 아니 보기 싫은 게 아니고 알이 커지면서 그걸 찔러.
찔러요.
그러면은 나중에 썩어 거기가. 그래서 그래서
응, 깨끗이 잘라야 되네.
아,
거기가 새 눈처럼 시꺼멓게 변해요.
응. 음, 깨끗이,
음, 그래.
그래가지고
깨끗이 잘라야 되네.
캠벨하고 다르더라, 그래.
그래가지고 어, 어, 얘는 비대해지면 알이 엄청 커지잖아요.
응, 응,
그래서 바짝 안 자르면은 우리 그 공선할 때 보면 다 찔려가지고 그 부분마다 파고 들어가니까 썩더라고.
응. 응, 맞아, 맞아,
음.
이게 또 저장을 해놓잖아요, 얘네들은.
맞아.
그래서 바짝 안 자르면은 이게 가져온 애들이 찔러.
<laughs>
근데 그래, 자른다고 잘라도 그래 되겠네.
어, 어쩜 여기로 나왔어요?
응. 아, 여기, 여기 교육받다가
어? 교육?
반, 반,
어, 이거는 깔끔하게 잘 해놨네.
무슨 교육이?
알아서 떨어졌나?
네. 더, 더 솎아야 돼요.
알솎이
그게 깔끔한 것 같아도 좀 더 솎아야 돼요.
어, 어. 어이, 근데 아주 그냥 알솎이 잘해, 자연적으로 됐는데, 이거? <laughs> 어.
예. 됐는데 지금 이게 맞는 것 같잖아요.
네.
더 나오지.
이것도 많아요.
아, 해봐요, 이거 알솎이. 저기도 알솎이 교육받고 왔어요.
어, 어디 지금 알솎이 교육하러 왔어요, 누가?
아니, 거기 그, 우리
너무 많이 빼내는 거 아니나? 음.
대통령상 받으신 분. <laughs>
아, 아니, 많이 빼놓는 거 맞는데요.
아,
근데 이거 나중에 다 차요.
응,
많이 빼놓는 건 맞는데.
응.
아, 아, 저렇게 해야 되는데, 우리들은 아까워서 너무,
어휴, 엄청 빨라.
응, 팍팍 잘라야 돼요.
요즘 몇 단 남겨놓은 거예요?
이거 길어요, 사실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단 되네.
응, 응. 지금 이거 일 차 지베린 한 거죠?
이 길어요, 사실. 한 거예요. 일 차밖에 안 했어요.
그쵸, 아직. 이 차는 언제 해요?
응. 이 차는 열흘 후인데,
열흘.
며칠 있으면 해야 되지.
잠깐만, 이게 언제였나?
예, 일 차를 언제 했어, 이거?
유월 일일 안에 했, 그 정도 돼.
오늘 구 일?
우리 일 차.
다 돼가요, 할 때.
음, 다 돼가, 그쵸?
음, 음,
십사, 십오쯤에 해야 돼요.
아,
십오 아니면 십육에 할걸요. 자, 곧 할 때 됐어요, 지금.
음.
가자, 가자, 이제 오늘 바쁘다.
네?
알았어.
우리,
교육 전문가가 왔었어요?
응.
아,
음.
알솎이 하는 방법.
활기 차졌지.
내가 찍어놨으니까 내가
지금 하다가 왔어요, 밭에 알솎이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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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강의 듣고 왔어요.
강의 듣고 왔어, 우리.
이거 알솎이 하는 거.
음.
그래 찍어놨으니까 내가 올려놓을 테니까 봐요.
안, 이거, 그게 뭐야.
응,
안, 덜 잘라내도 상관은 없는데, 이제 그거는 이제 선택 사항인 거지.
응, 응,
음. 지금은 이렇게 헐렁하잖아요?
응.
알이 굵어지면 금방 차요, 이거.
그치, 알이 워낙.
응. 지금은 알이 되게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, 거의, 뭐라 해야 되나? 헉! 없어! 이 정도로 잘라내야 돼요.
어. 이거 육- 몇 년생이에요?
이게 한 사 년생 되지?
삼, 사 년, 사 년생. 예.
사
사 년? 이게
예.
년생 돼.
접목이에요? 밑에 보니까 접목 같은데?
접목이네, 야는.
접목과,
볼록하니.
다 접목이네.
아, 접목 삽목 있었는데 잘라냈네요.
아, 아, 그래요? 어,
한 나무
음,
그러네.
잘라냈네.
어, 양쪽에 하나씩 끊어냈네.
이게 하여간 접목이야, 이거. 밑에가 볼록하니.
그 잘 배웠어요, 오늘 교육?
열심히 찍고 봤어요.
알솎이 배웠어, 우리.
방법이 다 틀리니까 알 수 없게 하는, 응, 것마다.
알솎이.
제가
잘 돼?
쑥, 어, 맞아요.
보기에는 정답은 없어요.
응.
이쁘게만 만들면 돼. <laughs> 갈게요.
잘 됐네, 미연이 그래도.
또 봐요, 우리.
오늘 처음 했어요. 지금 처음 시작했어요.
음.
아, 그래요? <laughs>
수고해. <laughs>